전국적으로 산불 피해가 커지고 있는데도 논밭에서는 여전히 농사 준비를 위한 소각 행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산불 피해 지역에 인력과 차량을 지원하는 한편 순찰을 강화해 소각 행위를 집중 단속하고 있습니다. 김규희 기자입니다.
영암의 한 논두렁에서 희뿌연 연기가 피어오르고 시뻘건 불길이 타오릅니다. 현행법상 폐기물 처리시설에서만 소각이 가능하고 어길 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는데도 남은 농부산물을 정리하기 위해 태우는 겁니다.
안 태우면 트랙터가 들어가서 논을 못 갈잖아. 그러니까 걷어내든지 태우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트랙터가 이렇게 갈면 볏짚이 감겨서 못 갈지 논을 못 갈아.
소각 활동에 주의를 당부했지만 농사를 앞둔 봄철이 되면서 곳곳에서 농부산물을 태우는 일이 잦습니다. 인근에서도 논밭이나 쓰레기 등을 태워 검게 그을린 흔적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주민들은 혹시나 산불로 번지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바로 산하고 붙어 있거든요, 동네가. 그러니까 동네 항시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얕은 불빛만 보이면 불 못 지르게 하고 막 그래요.
전국적으로 발생한 산불로 이날 하루에만 전남 소방 인력 일흔여덟 명과 차량 서른일곱 대가 경남 산청과 경북 의성 등에 투입된 상황. 대형 산불이 또 나면 소방과 산림당국의 대응력이 한계에 다다를 수 있다는 우려에도 소각 행위가 끊이질 않는 겁니다.
현장까지 도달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체력 소모도 크고요. 그리고 광범위한 범위를 또 이렇게 진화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좀 어려움 애로사항이 있고요.
소방당국은 일일 두 차례 순찰과 산불 진화용 저수지 확보, 산불 지연제 선제적 살포 등 예방활동 강화에 나섰습니다.
산림 인접 마을을 중심으로 화재 예방 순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쓰레기 소각 등 일련의 불법 행위들을 단속하고 있습니다. 사소한 부주의가 큰 화재로 이어지는 만큼 도민 여러분들의 각별한 주의 당부드립니다.
올해 들어서만 농부산물과 쓰레기 소각으로 전국에서 산불 마흔세 건이 발생해 임야 이십일 헥타르가 불에 탔습니다. MBC 뉴스 김규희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